다음과 같은 다항식을 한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항식의 나눗셈을 할 때는요, 우리가 실제로 나누기, 숫자의 나누기를 할 때와 같은 틀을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이와 삼십, 삼십사 안에 삼십 최대한 크게 들어가는 숫자를 계산을 해서 이렇게 한 건데요. 그러면은 다항식의 나눗셈을 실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괄호 안에 나누어지는 수를 적어야 되겠죠. 삼 엑스 세제곱, 그리고 제곱항은 없죠. 그러면은 이쪽에 적을 것이 아니고 그 자리는 비워두도록 합니다. 그리고 일 차항, 그리고 상수항. 아, 선생님이 숫자를 잘못 적었네요. 죄송합니다. 여기는 숫자가 이가 되겠습니다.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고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들어갈 숫자를 정해야 되는데요. 정할 때는 여기 이 숫자를 잘 주목을 합니다. 이 숫자와 같은 숫자가 나올 수 있도록 여기에 숫자를 정하는데요. 지금 x제곱이기 때문에 이거와 곱해서 삼 엑스 세제곱이 되기 위해서는 삼 엑스가 적혀져야 되겠습니다. 그럼 삼 엑스가 적혀지면요, 삼 엑스 세제곱이 되고요. 그리고 구 엑스 제곱, 그리고 플러스 육 엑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와 같이 제곱차항의 계수가 맞아진 이후에는 이 두 식을 빼도록 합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뺍니다. 그때 숫자가 같기 때문에 이 제곱차항은 없어지고요. 구 엑스 제곱이 되고 이 계산은 숫자 계산을 해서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수항을 내려서 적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 숫자를 계수를 잘 봐야죠. 구 엑스 제곱입니다. 그러면은 역시 계산해서 없어지기 위해서는 플러스 구가 곱해져야 되겠네요. 그러면은 구 엑스 제곱이 되고요. 마이너스 이십칠 엑스 플러스 십팔이 되겠습니다. 역시 어떻게 한다고 해서 한 더 뺍니다. 빼게 되면 플러스 십구 엑스가 되고요. 그리고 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더 계산을 하려고 하니까 아, 더 이상 숫자 십구를 x를 없앨 수 있지 않죠. 그러면 이와 같은 상황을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여기 이 나누는 수와 나머지가를 비교했을 때 나머지는 나누는 것과 비교, 다, 나누는 다항식과 비교할 때 차수가 무조건 낮아야 됩니다. 만약에 같다면은 한 번 더 계산을 해서 차수를 낮출 수 있겠죠. 그러면 늘 중요한 내용입니다. 나누는 다항식과 나머지는 차수를 비교했을 때 나머지가 차수가 낮게 됩니다. 그러면은 나머, 다항식의 나눗셈이 완성이 됐고요. 그러면은 이와 같은 계산을 했을 때 몫은 삼 엑스 플러스 구가 되고요. 나머지는 십구 엑스 플러스 이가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계산이 됐는데요. 그럼 우리가 이와 같이 계산을 다음과 같이 적을 수 있다는 사실도 꼭 알아주도록 합시다. 먼저 숫자로 먼저 한번 확인을 해보면 우리는 삼십사를 오 곱하기 육 플러스 사라고 표현할 수 있죠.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가 나눌, 나누는 순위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십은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곱하기 삼 엑스 플러스 구 플러스 십구 엑스 플러스 이라고 적으면 됩니다. 그러면 만약에 실제로 이 계산을 하고 곱하기 계산하고요. 그리고 이 십구 엑스 플러스 이를 더하면은 그 결과가 이와 같, 이와 같다는 사실을 우리는 실제 계산을 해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계산이 좀 처음 배우는 내용이라서 어려울 수 있는데요. 그래서 그럼 선생님하고 같이 한 번 더 예시를 이용해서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다음과 같이 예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그러면 나누기와 같은 방법으로 산, 숫자, 실제 숫자를 나누기 하는 것과 같은 틀을 사용을 하죠. 세제곱 역시 또 제곱항이 없습니다. 그럼 비워두도록 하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한번 적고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이 제곱항의 숫자를 주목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면 같은 숫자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나누는 수에다가 이 엑스를 곱하면 이 엑스 제곱을 곱해야 되겠네요. 그럼 이 엑스 세제곱이 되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이 됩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이거를 빼면은 육 엑스 제곱이 되고요. 하나를 내려서 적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수를 없애기 위해서 육 엑스 제곱을 없애기 위해서는 육 엑스를 곱하기를 해줘야 되겠네요. 그러면은 육 엑스 제곱이 되고요. 마이너스 십팔 엑스가 됩니다. 그럼 다시 빼기를 해줄까요? 십오 엑스 그리고 내려서 제곱하면 플러스 오가 되겠네요. 그러면 십오 엑스를 없애기 위해서는요. 그렇죠? 십오를 곱해야 되겠습니다. 빼기를 하면요. 오십이 되네요. 그러면은 지금 나누는 수와 나머지 차수를 비교를 하면요. 나머지의 차수가 낮다는 것을 다시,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결과는요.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십오가 몫이 되고요. 그리고 오십이 나머지가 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계산을 우리가 식 하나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다시 한번 표현을 해봅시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아, 죄송합니다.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는요. 이 엑스 제곱 육 엑스 플러스 십오 곱하기 x 마이너스 삼 그리고 오십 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상 다항식의 나눗셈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